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설 연휴 사흘째를 맞은 동서울 종합터미널에는 귀성객들이 북적였습니다. 이십칠일 오전 열 시, 사람들은 서울 광진구에 위치한 동서울터미널 대합실에서 호남선, 영동선, 경부선 등 저마다 고향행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당시 눈은 많이 내렸지만 오랜만에 고향을 향하는 사람들의 발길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버스가 도착하자 사람들은 캐리어와 선물꾸러미를 짐칸에 싣고 버스에 올랐습니다. 아이들은 동행한 부모님의 손을 잡고 부산한 모습이었고, 어르신들은 느긋하게 주변을 둘러보며 오랜만에 가족을 만날 생각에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번 설 명절은 일월 이십오일 토요일부터 일월 삼십일까지 최소 육 일, 이월 이일까지 최대 구 일간 즐길 수 있는 황금 연휴입니다. 지난 십사일 정부가 부진한 내수 증진을 위해 일월 이십칠일을 임시공휴일로 지정했기 때문입니다. 서울시는 장기간의 설 연휴 동안 안전하고 편안한 귀성길을 위해 서울발 고속버스, 시내버스 운행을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확대 운행은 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월 삼일까지 십일 일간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